새벽 2시 홀로 길을 걷던 남자는 건너편에서 기괴한 몸짓을 하며 다가오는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술에 취한 사람으로 여긴 남자는 그를 무시하고 지나치려 하죠. 하지만 곧 남자는 깨닫게 됩니다. 비틀거리는 기괴한 몸짓을 하며 아주 똑바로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뭔가 소름 돋는 기분을 느낀 남자는 건너편의 인도로 건너가 다시 그를 쳐다보는데 방금까지 움직이던 녀석은 갑자기 멈춰서 남자를 소름돋는 얼굴과 함께 가만히 쳐다봅니다. 분명히 녀석은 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본능은 당장 도망치라고 말하고 있었죠. 남자는 조금 걸으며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던 중 뒤에서 너무나 소름 끼치는 기분을 받게 되고 뒤를 돌아보는데 소름 돋는 기괴한 걸음걸이로 조금씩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녀석. 그가 다가오자 잘 보이지 않던 얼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What the hell do you want?
남자의 물음에도 아랑곳하지 않은 녀석은 이내 등을 돌리는 모습을 보이고 남자는 이 상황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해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하지만 뒤에서 들려오는 엄청나게 빠른 발소리. 남자는 미친듯이 도망치기 시작하고 이내 녀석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녀석을 따돌리는 데 성공했다고 생각한 남자는 숨을 고르기 위해 허리를 드는데 그의 눈앞에 보이는 것은 소름돋게 미소를 짓고 있던 남자뿐이었죠.
아주 짧고 강렬한 단편 영화죠. 우선 너무나 재밌게 본 영화이기에 영화의 감독님이신 마이클 에반스님에게 연락을 드렸고, 감독님은 역시 미국 스타일답게 제 이메일에 흔쾌히 Yeah, go for it 이라고 제가 받은 감독님들의 메일 중 역대급으로 간결하고 쿨하게 답장을 주셨습니다. 이 이야기의 소재는 미국에 떠돌던 무서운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제목은 직역하자면 대충 새벽 2시 웃고 있는 남자입니다. 사람이 웃고 있는 모습으로만 이렇게 소름 돋는 기분을 전달했다고 생각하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고로 웃음하면 누구나 행복과 즐거움을 떠올리지 공포감을 떠올리진 않죠. 이를 역으로 이용하여 주변 분위기와 기괴한 걸음걸이, 무서운 음향을 넣어 보는 이로 하여금 인상을 쓰고 있는 것보다 더욱 무서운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초저예산으로 만들어진 단편 영화지만 다른 공포영화에서 1시간 반 동안 느낄 감정을 다 느낀 것 같아요. 역시 단편 영화의 세계는 너무나 재밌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재밌고 무섭고 살떨리는 영화로 찾아올 테니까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밤에 혼자 편의점을 못 가게 된 홍시네마였습니다. 미국 스타일답게 제 이메일에 흔쾌히 Yeah, go for it. 아이씨. Yeah, go for it. Go for it. Go for it. 아씨, 영어 공부 다시 해야겠다.